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 명리 생각 서승현입니다. 이 시간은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시작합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첫 번째는 지금까지 연애와는 완전 다른 감정 이상의 감정이 스며듭니다. 좋은 호감을 가지고 연애를 시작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성격 차이, 취향 차이를 느끼고 헤어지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결혼할 상대라면 변함없이 좋고 과거 연애에서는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 생깁니다. 과거에는 느껴보지 못한 강력한 본능이 결혼을 직감하게 만듭니다. 관계의 지속성에 관한 고민조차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두 번째는 그 사람과 함께할 때 예전의 내가 아닌 듯합니다. 연인과 만남을 가질 때는 항상 좋은 모습만 보이고 싶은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불편하거나 부담스럽다면 인연은 아닌 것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상대를 통해 내가 과거의 연애와는 다른 모습을 느끼게 됩니다. 연인에게 맞춰주고 그에 맞게 바뀌는 자신의 모습이 좋으면 운명의 짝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세 번째는 단점이 장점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상대의 최악의 모습을 보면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힘든 시간을 함께 공유하고 그 모습까지도 좋다면 운명의 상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말 납득하기 힘든 최악의 순간조차도 품어주고 이해해주는 상대가 있다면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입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네 번째는 가족들이 나를 좋아하고 나도 가족들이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교제 기간이 길어질수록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직접 만난 적은 없지만 가족들이 벌써 연인을 좋아하거나 가족 이야기에 상대 연인의 반응이 호의적이라면 좀 더 결혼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된다고 합니다. 연애 중인 당신의 모습을 통해 가족들은 가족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다섯 번째는 자꾸만 기대고 싶어집니다. 연애가 길어질수록 한쪽 상대에게 힘든 시기를 지켜볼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좌절과 불안, 두려움의 마음이 다운되어 있을 때 곁에서 응원해주고 위로해주는 연인이 있다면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강한 동기를 부여받게 되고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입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여섯 번째는 함께 있을 때 가장 편합니다. 여러 차례 데이트를 하고 시간을 함께하다 보면 서로의 존재가 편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친구보다 가족보다 연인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편안하다면 그 사람이 당신의 반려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관계의 긴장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것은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 뜻은 어쩌면 나의 자연스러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났기에 당신도 그 사람을 편하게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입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일곱 번째는 무엇보다 대화가 즐겁고 말이 많아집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까 고민할 때가 많아집니다. 함께 이야기하는 그 순간이 즐거우면 상대 연인이 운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편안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외적인 조건에 맞춘 소통이 아니라 내적인 소통으로 관계가 오래도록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대화가 즐겁고 말이 많아지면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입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여덟 번째는 이해란 무엇인가 그 사람에게서 배웁니다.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내 곁에 있으면 인생이 바뀝니다. 나를 조건 없이 수용해주고 이해해준다면 그분은 나의 반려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사람은 배려와 이해, 수용, 존중을 받을 때 자신의 가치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계는 쓸데없는 자존심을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연인으로부터 받은 이런 마음은 평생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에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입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아홉 번째는 타이밍이 절묘하며 운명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결혼은 어느 정도 서로 간의 조건이 일치해야 합니다. 현재의 상황, 경제 조건, 정서와 심리적 상태 등 이러한 조건이 맞지 않는다면 아무리 사랑한다 해도 결혼으로 이어지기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만나는 시간과 장소, 마음의 준비, 모든 계획과 생활 패턴 등이 잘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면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입니다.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 열 번째는 조건이나 그 밖의 모든 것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현실적으로 내가 원하는 모든 조건을 갖춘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상대의 연인이 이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면 결코 운명의 상대로 발전하기는 어렵습니다. 궁합을 보는 이 사주 명리학에서도 70% 내지 60%만 맞아도 완벽한 운명의 짝이라고 분석을 합니다. 나머지 20, 30%는 서로가 이해할 수 있을 때 운명의 짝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 사랑운이 다가오는 징조입니다. 결혼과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운명의 감정입니다. 결혼은 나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변화입니다. 따라서 운명의 상대를 만나야 삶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결혼운이 오는 징조를 알아서 행복한 만남을 이루시기를 기대합니다. 현 명리 생각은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하며 건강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이 영상이 다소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